네, 오늘 우리 본문 함께 읽으신 이 본문은 이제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당시에 이런 그 손님을 모시는 식사는 사실 마을의 아주 공개적인 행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귀빈석의 상황을 어느 정도 파악이 될 정도로 굉장히 공개적인 장소에서 잘 보고 들을 수 있는 그런 잔치 같은 그런 행사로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시몬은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목적으로 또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망신을 주기 위해서 식사 자리에 초대한 것입니다. 손님을 환영하는 기본적인 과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손과 발을 씻을 물을 딱 준비를 해서 이제 손님이 들어오시면, 특별히 이 귀빈 VIP가 들어오시면 물을 딱 준비를 해둔다든지, 인사를 서로 볼을 이렇게 어긋 맞추며 인사 나눈다든지, 또 기름을, 올리브 기름 같은 걸 준비해서 머리에 이제 그동안 묻은 먼지들 그런 것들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과정들, 이런 모든 과정들을 시몬이 다 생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냥 오시자마자 식사 바로 하시도록 그렇게 안내를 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시몬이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 이걸 다 아셨음에도 상관없이 식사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바로 이 여인을 만나야겠다, 바로 그 사람 만나야 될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사명감을 가지고 예수님은 그 자리를 찾아가셨습니다. 식사를 하고 있는 그 자리에 여인이 찾아옵니다. 그 동네에서, 그 마을에서는 정말 하나같이 비난받고 손가락질 받는 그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당연히 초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찾아와서, 그것도 예수님 발치로 와서 펑펑 울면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씻기고 또 자신의 머리털로 그 물기를 닦아내고 아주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정성껏 부어드렸습니다. 손가락질 받는 이 여인의 그 행동, 이 충격적인 이 행동에 예수님이 가만히 계셨습니다. 이 집주인 바리새인 시몬이 이 모습을 보고 뜬금없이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시몬이 왜 예수님을 비난했을까요? 여인을 비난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바리새인의 그 생리, 그 생각이 어떤지를 한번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 오늘 예수님을 초청한 이 바리새인은 히브리 말로 분리된 사람이다, 분리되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무엇으로부터의 분리인가? 구약의 그 율법에 기록된 이 깨끗하지 않고 정결하지 않은 모든 것으로부터 분리되겠다라는 아주 순결한 각오, 그 한 가지로 똘똘 뭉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엄격하게 우리가 율법을 지키며 나를 죄로부터 또 율법을 어기지 않고 깨끗한 삶을 살겠다, 이렇게 다짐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 오시기 약 100년 전부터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동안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약 100여 년이 흐르면서 이제 예수님이 오셨을 딱 그 시점쯤에는 유대인들 사이에서 아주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나중에는 굉장히 특별한 사람처럼 취급을 받게 되고 본인들도 스스로 자신들이 특별하다, 자신들은 고상하다, 나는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멸시하기 시작합니다. 구분짓기 시작하고 무고한 사람들 또 멸시하고 또 비난하는 어떤 그런 사람들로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실천적인 사람들, 아주 실천적인 출발을 했던 사람들이 율법과 종교적인 것만 남은 사람들의 모습으로 변질되고 맙니다. 어떤 신앙의 처음의 그 본질, 그 처음의 그 마음이 사라지고 율법만 남아버린, 껍데기만 남아버린 그런 상태에 100년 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어떤 일의 시작은 이렇게 순수하고 참 괜찮습니다. 그 시작점을 보면 누구나 많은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변질되고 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타락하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 있었던 MS 교회 사태에서도 그렇지만 처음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 우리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 교회가 어떤 교회였습니까? 너무나 순수하고 귀한 영적인 흐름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바리새인들 역시 처음엔 그 출발이 참 괜찮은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100년 정도가 지나는 동안, 너무나 짧은 시간이죠. 그 시간 동안, 그래서 예수님 오실 그때쯤에는 이제 신앙은 없고 인간성도 상실한 무서운 괴물 같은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바로 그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님은 찾아가셨습니다.
여인은 예수님 또 집주인 시몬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것을 꾸준히 조용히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뒤로 몰래 다가와서 예수님의 발 위에 눈물을 흘리고 머리카락으로 닦고 귀한 그 향유를 쏟아 부어 바르는 이 모든 과정을 말없이 조용히 멈추지 않고 머뭇거리지 않고 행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점은 예수님이 이 상황에 아무런 미동도 하지 않으시고 아무런 표현도 하지 않으시고 아무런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까지 아무 말씀을 안 하시니 방 안의 모든 사람들이 어이가 없어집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다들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너무 분위기가 놀랍고 어안이 벙벙해서 이 집주인 시몬조차도 수습을 어떻게 하지라는 그런 생각이나 말도 못하고 그냥 마음속으로 멈춰버렸습니다. 마음으로만 바리새인의 관점에서 이렇게 한마디 나온 것이 예수님을 향한 비판이었습니다. 아, 이 예수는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모르고 지금 이렇게 행하는 걸 그대로 놔두는가? 그렇게 비판과 불평을 했습니다. 한참의 침묵이 지나고 예수님이 이제 이 여자가 한 일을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상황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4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47절 중간에 보시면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자가 왜 이 행동을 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을 하시는 것입니다. 다들 이해가 안 되지만 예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이 여인으로 하여금 침묵 가운데 조용히 그 사랑을 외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더 이상 이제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적인 그 말로 하지 못하는 그 행동이 바로 여인의 행동이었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 안에는 주님, 세상의 시선, 또 세상의 어떤 평가, 세상에 휘둘렸던 그런 모든 나약했던 마음을 또 그 과거를 다 던지고 이제 주님 한 분만을 사랑함을 공개적으로 표현합니다. 주님, 제가 당신의 말씀에 가슴을 치며 회개했고 이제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영원한 기쁨의 눈물을 영원히 흘리겠습니다.
죄와 실망과 상처뿐인 이 세상에서 오늘도 앞으로 저는 하나님이 너무 절실합니다. 우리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는 이런 외침이 들어있는 표현, 그 표현이 바로 여인의 행동이었습니다. 여인이 침묵했다는 것은 예수님도 침묵하셨다는 것인데, 예수님 그럼 가만히 계셨습니까? 그냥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많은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무엇을 하고 계셨느냐? 47절 우리 조금 전 앞부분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행동 이후의 설명입니다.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예수님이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아무런 일도 안 하고 계신 것처럼 다들 그렇게 느꼈지만 이 시간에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용서를 선포하고 계셨습니다. 용서를 소리질러 선포를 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를 용서한다. 두 번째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침묵 가운데 하시는 그 말씀. 두 번째는 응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없이 그녀가 하는 그 행동을 보호하시고 허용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응원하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혹시나 누군가가 만약에 시몬이라도 그녀를 막아서려고 했다면 예수님은 아마 이렇게 괜찮습니다. 말씀 안 하셨겠지만 괜찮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외에 그 짧은 시간에 정말 수많은 대화가 이 여인과 예수님 사이에 그 짧은 순간에 오갔습니다. 이 여인의 모든 삶이 지나갔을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는 그 순간, 그리고 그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는 그 모든 행위 순간 하나하나에 여인의 모든 삶이 담겨 있습니다. 여인의 모든 생각과 그동안에 여인이 하고 싶었던 말, 과거의 모든 삶을 우리 주님이 다 찾아가 주시고 들어주시고 공유해 주시고 그렇게 조용히 응원 그리고 용서와 사랑의 언어로 동일하게 말씀해 주고 계셨습니다. 동시에 이 침묵 가운데 앞으로의 또 삶을 다짐하는 그 향유가 깨졌습니다. 그 귀한 그 삶을 헌신해서 내가 이제 주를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도 함께 받으셨습니다. 현재 죄사함과 또 은혜를 경험함과 동시에 앞으로의 모든 삶의 미래의 삶을 다짐하고 결단과 헌신의 고백을 드리며 이 여인은 주님과 교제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셨던 주님, 적막 가운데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수많은 일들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상황을 이해 못하는 바리새인 시몬에게 예수님이 무엇을 설명하시냐 하면 굉장한 교육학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아주 비교를 아주 적나라하게 비교를 하십니다. 어떻게 비교를 하셨냐 하면요, 이렇게 하십니다. 시몬아, 너는 내가 들어왔을 때 입도 맞추지 않았지 않느냐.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머리에 향유도 발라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인은 나에게 아낌없이 그렇게 행했다라고 비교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도 정말 역사적인 순간 아니겠습니까? 만유의 주 또 열방의 구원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자기 집에 찾아오셨는데 친히 자신의 집에 찾아오신 바로 이 영광스러운 바로 이 순간, 바로 이 순간 시몬은 지금까지 늘 준비됐던 그 홀대함, 많은 이들에게 행했던 또 대했던 그 홀대함을 예수님께 반복하는 결정적인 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인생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시몬의 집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마음에 또 우리의 생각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많은 사람의 삶과 그 삶의 자리에 찾아오십니다. 준비되어 있는 상황, 기다리고 있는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또 방법으로 우리 주님 찾아오십니다. 그러나 우리 대부분은 예수님을 홀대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찾아오셨을 때 그분의 그 흙 묻은 발을 우리는 씻어드렸습니까? 이미 내 앞에 찾아와 계심에도 그분께 입 맞추고 계십니까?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와 함께 계심에도 그렇게 약속하고 계심에도 그분의 머리 위에 그분의 발 위에 나를 헌신하여 또 내가 가진 모든 시간과 열정을 들여 기름을 부어드리지 않습니다. 극소수의 사람이, 정말 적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눈물을 흘리고 이 땅 가운데 겸손함으로 찾아오셔서 내 앞에까지 찾아오신 우리 그리스도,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려 그분의 먼지 묻은 발을 닦아드립니다. 그리고 내 모든 삶을 들여 그분의 발을 영광스럽게 빛나게 만듭니다.
예수님이 이 여자의 행위를 정리하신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녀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이 한 가지가 예수님의 설명의 전부였습니다. 이것 외에 다른 대답이 또 다른 질문을 받을 필요가 없이 우리 이 여인은 대답하고 예수님은 설명을 해 주신 것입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의 탕감받은 자 이 비유 앞에서도 반응은커녕 오히려 예수님을 비웃을 기회를 찾는 실수를 행했습니다. 같은 이름이죠. 시몬이 있죠. 시몬 베드로 있지 않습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에게 예수님이 이 영광스러운 질문, 오늘 우리에게도 던지실 바로 그 질문을 동일하게 던지셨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절망 가운데 있던 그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던 그 질문. 세 번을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에 걸쳐서 하신 바로 그 질문, 무엇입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그 고백을 마음에 품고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실패와 죄 속에 빠질 때도 있었죠. 그러나 그는 여전히 주님 사랑했고 그것으로 그의 삶에는 충분했습니다. 예수님도 그 대답을 세 번을 들으시고 억울한 죽음을 향해 발길을 내디드시면서도 충분하셨습니다. 이 한 가지를 확인하셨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여인 역시 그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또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삶을 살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어려운 삶을 살아갑니다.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불신하고 또 불평도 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면서 그렇게 밥 먹듯 많은 실수들을 연속해서 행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기적을 또 은혜들, 하나님의 특별한 그 보호와 사랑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평과 배신, 원망과 뭔가 악행을 일삼는 이 사람들, 그래서 많은 일들이 있었죠. 여러분 지금 계속 진행형 아닙니까? 모세를 죽이려고도 하고 지진이 이제 앞으로 나서 땅이 흔들리거나 아니면 전염병도 생기고 또 서로 싸우고 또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일들이 앞으로 광야 가운데서 치열하게 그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종종 화를 내셨습니다. 그러나 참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지는 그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40년 동안 하루도 그치지 않았던 만나였습니다. 아무리 분노하시고 아무리 허탈해하시고 아무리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들을 하시고 그러셔도 그 다음 날은 어김없이 만나가 내렸습니다. 진노하셨지만 그 다음 날은 풍성히 먹을 수 있도록 그 만나가 풍성히 주어졌습니다. 아침마다 그렇게 새로운 은혜가 매일매일 어김없이 내려졌습니다. 내 삶이 어떠했든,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든, 내 어제 하루가 어떤 하루였든, 오늘의 만나 또 내일의 만나는 그렇게 늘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마다 새롭다라고 고백한 예레미야의 고백이 그 출애굽 이후에 그 여정을 살아가는 그 선지자에게도 동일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아침마다 성실하게 일하시고 감정과 상관없이 어떠한 상황과 상관없이 늘 어떤 어려움과 고비가 있더라도 준비하고 생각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매일매일 약속하신 바로 그 은혜, 그 은혜는 사람의 선택과 상관이 없이 이미 내려와 쌓여있는 은혜였습니다. 그것을 줍느냐 줍지 않느냐, 그 결정이 사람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참 출애굽기에 재미있는 말씀이 있죠. 이 만나가 그 햇볕이 뜨겁게 쬐면 이 쓰러졌더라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쓰러졌더라. 이 쓰러졌다가 뭘까요? 해가 뜨면 다 사라졌다, 사라졌다라는 말입니다. 해가 뜨면 다 사라지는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교역자들이 해가 뜨면 큐티를 안 합니다. 그 전에 다 끝냈기 때문에 안 합니다.
예수님이 그 새벽에 아마 만나를 이렇게 구하시려고 미명에 일어나시지 않으셨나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늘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사모하는 그 인생들마다 하나님께서 새벽마다 만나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고 경건한 자리를 사모하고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또 우리가 새벽을 깨워 사모한다는 것, 그것 역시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증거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남은 한 주도 우리가 입술로 표현해내지 못해도, 우리가 공을 들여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두 손 가득 드릴 열매가 없어도, 우리의 삶에 늘 적막과 고독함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먼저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늘 사랑의 사귐, 또 침묵 가운데 누리는 그 사랑과 은혜의 교제가 충만하신 조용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굳이 우리가 입술로 표현하지 못함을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몸으로, 제 마음으로 주를 향한 영적인 언어로 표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질문으로 저에게 확인하지 않으셔도 우리 주님, 제가 우리 주님 사랑함을 제 삶에서 증명해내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이 땅의 모든 즐거움과 기쁨에 취하지 않고 날 위해서 오늘도 찾아오시는 그리스도의 그 발을 닦아드리며 그분 앞에 엎드려 우리의 삶을 헌신하는 귀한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인에게 행하신 그 격려와 사랑처럼 오늘도 침묵 가운데 말씀하시고 용서하시고 위로하시는 우리 주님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아침마다 새벽마다 늘 성실하시고 늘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매일에 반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반복하여 주께 눈물을 흘리며 주께 감사의 기쁨의 눈물을 흘려드리는 그런 영적인 교제가 우리 가운데 계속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